미확인 같은 경우에도 그냥 팔아도 팔립니다. 이 시청자분 중에 금방 사냥하다가 언더스스 원드를 drop을 했는데요 라고 채팅창에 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데스웹이요 하니까 데스웹 맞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데스웹 같은 경우에는 necromancer 전용 무기죠? 전용 무기인 동시에 가장 인기가 있는 무기입니다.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necromancer는 대부분 사냥을 독넥으로 해요. 근데 독넥에 필요한 모든 옵션이 언더스스 원드, 데스웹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독각이 50이 max로 붙을 수가 있는데 그 50 수치라는 수치가 으뜸으로 붙으면은 이렇게 저한테 줍니다. 그럼 이제 이건 제 겁니다. 튀어! 튀어! 내 거야! 튀어! 돈 벌었, 떼돈 벌었다! 예. 형들 이게 또 한 가지 또 설명드리자면은 데스웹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인기가 많기 때문에 미확으로도 팔려요. 그래서 만약에 깠는데 잘 나오면은 더 잘 팔리고요. 변동 옵션이 총 3가지거든요. 폭각이 40에서 50, 그리고 적처치 시 마나가 7에서 12, 그리고 each kill이 7에서 12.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50에 12, 12가 나오면은 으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으뜸이 나오면은 최소한 몇십만 원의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 으뜸이다. 한번 나올지. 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뜸이야? 아, 역으뜸이네. 튀어! 튀어! 역으뜸 나왔다. 튀어! 10만원짜리가 5천원짜리로 바뀌었다고. 튀어!